저는 네덜란드 수도 암스테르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사고가 있었어요. 제가 탄 그 기차가 원래 여기 암스테르담 센트럴까지 오는 건데 중간에 여기 도착하기 한 두 정거장 전에 갑자기 뭐 안 간다 그러는 거예요. 거기까지. 그래서 마지막 역이라고 내리라고 해가지고 다른 기차로 갈아타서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무슨 중간에 역을 안 가는 게 어딨어, 기차가. 참. Hello, excuse me. Should I buy the ticket?
Which train did you took to get here? From where?
From Berlin?
Then you use your Berlin ticket. The Deutsche Bahn ticket you can scan on the shuttle.
Yeah. The train ticket, this one.
Yeah.
Yeah. Thank you. 그냥 기차 QR코드를 찍으면 나갈 수 있구나. 자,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오, 이야. 자, 네덜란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제가 그 기차를 타고 이렇게 외곽 쪽부터 쭉 왔잖아요. 근데 되게 마을이 일단 이쁘더라고. 예. 집이 아기자기하고 또 여기도 녹지가 많아가지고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어떤 풍경? 이런 전경은 굉장히 마음에 든다. 아, 근데 여기 지금 바로 딱 지금 내리자마자 대마초 냄새가, 또 여기 이제 대마초랑 성매매가 합법이지 않습니까? 전통 음식이라고 해야 되려나? 그럴 만한 게 크로켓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사실 체인점이에요, 체인점인데 여기 요거거든요, 요거 피보라고 하는 요. 근데 여기 특이한 게 이렇게 그 자판기에서 꺼내서 먹는 거야. 크로켓을. 햄버거도 있네. 자판기에서 음료수처럼 이렇게 그냥 결제해서 뽑아서 먹는 거더라고요. 신기해. 요거 하나에 3유로.
아니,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거 하나에 4,000원이 넘는 거니까 비싸긴 하다. 아, 여기 치킨도 팔길래 치킨도 하나 시켰습니다. 요런 치킨 다리 하나. 와, 엄청 크다. 요거 치킨은 4.2유로. 그러니까 하나에 5,000원이 넘죠. 먹어볼게요. 되게 특이한 맛이다. 마트 같은 데 있잖아. 마트 같은 데서 파는 치킨 뭔지 아세요? 마트 식품 코너에서 파는 치킨? 그런 맛. 자, 요런 거는 이제 다 smoking이라 써 있는 거는 아마 대마초 이제 관련된 거 파는 거. 그러니까 웬만한 초록색 간판이나 막 그런 거 있죠. 장식품들 그런 거 거의 다 대마초라 보면 됩니다. 그리고 커피숍이라고 써 있는 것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커피숍이 아니라 대마초 하는 그런 데고, 커피 파는 데는 카페라고 써 있어요. 카페. 커피숍하고 카페 다릅니다, 여기서. 아, 확실히 근데 딱 키가 큰 게 느껴진다. 아. 여자분들이 키가 큰 게 확 느껴져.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작은 사람들은 거의 다 <laughs> 관광객이고 현지인들은 다 큰 것 같아. 오, 여기 뭐 멋있다 이거. 이거 약간 전시장 같은 건가 본데? 여기가 조금 main street인가 본데? 여기가 암스테르담의 강남역인가? 요런 거, 이런 버섯 모양 있죠? 요런 거 이제 magic truffle이라고 돼 있잖아. <laughs> 저런 거 이제 위험한 겁니다. 네. 위험한 거야. 매직 막 이런 거 위험한 거야. 이거는 성인용품 샵이네. 여기. 와, 이렇게 그냥 대놓고 있구나.
뭔가 또 다른 느낌이죠. 지금까지 도시와는. 예. 오늘은 네덜란드 수도 암스테르담 2일차고요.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암스테르담 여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저녁에는 여기가 또 암스테르담이 운하의 도시지 않습니까? 한 160여 개가 있다고 하는데 운하가. 그래서 그 운하 크루즈를 한번 타려고 합니다. 저녁에. 이 네덜란드라는 뜻이 자체가 nether가 낮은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국토의 몇 퍼센트 꽤 많은 부분이 해수면보다 낮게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네덜란드라는 뜻이 말 그대로 낮은 땅이에요. nether이 낮은이란 뜻이고 land가 땅이니까 낮은 땅이란 뜻인데, 그리고 뭐 이제 좀 암스테르담 외곽으로 나가면 이제 진짜 거기는 시골처럼 이렇게 풍차도 있고 뭐 튤립 축제도 하고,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뭐 프랜차이즈를 먹을까 뭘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한식을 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한식이 조금 비싸지만 한식 아니더라도 웬만한 거 다 비싸 여기. 여기 저 뭐 지금 뭐 며칠 안 있었지만 확실히 그 네덜란드가 평균 키가 1위지 않습니까? 딱 체감을 확실히 하는 게 진짜 여자분들도 웬만하면은 거의 저랑 눈높이가 비슷하고 남자분들은 거의 다 크고, 여기 이렇게 크루즈, 여기 운하가 어떻게 보면은 사실 건축물보다도 이 운하가 암스테르담의 랜드마크라고 봐야죠. 요거 이렇게 타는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크루즈를. 여기도 지금 호텔인데 1층은 커피숍이고 다 있네. 이렇게 써있네, 룰 같은 거. 바로 냄새, 바로 대마초 냄새. 뭐 운하가 거의 한 블럭마다 이렇게 있어. 한 블럭마다 있는 게 아니라 운하가 있으니까 이렇게 블럭이 생긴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 암스테르담이 요 자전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 자전거가 인구수보다 많다 그래요. 자전거의 나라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엄복동의 나라인데. 약간 차이나타운이면서 뭐 한국 음식점도 있고 베트남 음식점도 있고 일본 음식점도 있고 한 거네. 여긴데 저기 있다.
킴서 있다. 한국 요리. 치킨이 250g에 13유로. 그러니까 한 그냥 돌솥 비빔밥, 뭐 찌개류 있고 짜장면 있고 김치볶음밥 있고 떡볶이 있고. 이게 250g인데 한 순살인 것 같네, 그쵸? 치킨이라기보단 닭강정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일곱 조각. 2만원 정도 합니다. 여기가 2만원. 살벌하죠, 물가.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은 약간 매콤하다. 약간 어디 치킨이라고 해야 될까? 모르겠다. 한 번 더 먹어봐야겠다. 근데 이거는 약간 그래도 맵네. 이건 외국인들은 못 먹겠다. 맛있게 매콤하네, 이 정도면. 떡볶이도 나왔는데요. 난 그래서 그래도 떡볶이가 한 2, 3인분 되는 양인 줄 알았는데 양이 처참한데? 거의 떡을 셀 수 있을 정도의 개수죠. 요게 바로 2만원짜리 떡볶이입니다. 진짜 내가 갔던 어디 중에서도 물가가 제일 비싸다. 먹어보겠습니다. 물엿이 많이 들어갔네. 이거는 완전히 현지화됐다. 엄청 달아. <laughs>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요. 여기가 바로 식당 옆이 바로 홍등가였어. 깜짝 놀랐네. 지금 여기가 그 메인 거리 같거든요, 홍등가. 아니 지금 그 나오자마자 바로 헐벗고 <laughs> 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 식당 바로 옆에 저렇게 있네? 아니 난 좀 이렇게 좀 뭔가 분리돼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여기 완전 그냥 이렇게 애기들도 막 오고 하는구나 사실.
Do środka, tak?
아, 요런 데가 다 그겁니다. 저게 지금 카사로소라고 써있는 저게 그 유명한 또 쇼. 제가 그 방송을 봤는데 요런 그냥 거리에 있는 집들도 다 주택가라고 하더라고요. 일반 주택가들. 근데 이제 1층에는 그렇게 장사를 하는 거고 그 위층에는 실제로 사람들이 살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냥 일반 여기는 또 길거리예요. 또 이쪽 블럭은. 근데 이제 저 골목 사이사이로 들어가면은 또 그렇게 영업을 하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렇게 보통 거리다가 또 골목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빨간불이 켜져 있는 데 있죠. 그런 데는 이제 영업을 하는 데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 합법이기도 하지만 막 엄청나게 음지 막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관광지 느낌이 강한? 예. 그냥 뭐 거의 남녀노소 다 있고 애기들도 있고 그런 성격이 강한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네덜란드 내에서도 이 대마초랑 성매매 합법화가 많이 또 좀 반대하는 분위기가 점점 더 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점차 뭐 없어질 수도 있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굉장히 유럽에서는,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개방적인 국가 중에 하나지 않을까. 예. 지금 한 블럭을 냅두고 이쪽은 여기는 그냥 아예 식당, 차이나타운 식당 거리고, 이제 한 골목길 하나만 들어가면 바로 그 홍등가가 나오는 거죠. 굉장히 신기한. 대마초 냄새 살벌하다. 머리 아파. 어떻게 보면은 저 홍등가가 암스테르담의 제일 번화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이 정말 많고 그냥 관광객들 다 저기 모여있는 것 같아 거의. 이제 운하 크루즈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크루즈 타러 가고 있는데요. 타는 장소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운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거의 곳곳에 다 있는데, 뭐 센트럴역에도 있고 사람들 많이 다니는 곳엔 다 있는데, 제가 예매하고 보니까 제가 타는 그 회사는 여기 안네 프랑크 집 앞에서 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안네 프랑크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요거네 바로. 안네 프랑크 하우스 써있죠 여기 이렇게.
제가 크루즈 탈 곳은 여기입니다. 아마 요 보트 타는 것 같아요. 물어봐야겠다. Hello. I had a reservation. This one is right here.
Yeah, you can already hop on this one if you want to.
6:30.
Yeah, you can hop on this one. We're gonna leave in 1 minute.
Ah, okay.
Yeah, you wanna go?
Yeah.
Give you hands.
Thank you.
Hi guys, you here for the boat tour?
저 형 엄청 잘생기셨네. 약간 데용 닮았다. 네덜란드 선수. 엄청 잘생겼다. 그냥 뭐 표 확인도 안 하고 QR코드 같은 건데 찍지도 않고 그냥 타라 그러네. 이쪽 방향으로 가네.
So, okay guys, welcome on board everybody. My name is Jordan, I'm a skipper. Maybe you already thought it, but I'm gonna try to bring it back safe. I'm from Amsterdam, born and raised there. Just
My name is Zara, I'm the bartender, tour guide, hostess. I'm studying here in Amsterdam already 4 years. I'm originally from Aruba, an island in the Caribbean. Any questions during the tour, you can ask me or you can ask the captain. Enjoy the tour. If you want a picture, relationship advice, everything is fine. But the only thing is, whatever happens on the boat stays on the boat. Yeah.
Cheers!
Cheers!
막 옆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랑 막 얘기도 하고 그러네, 사람들. 역시 약간 석양이 보이긴 한다, 저기 끝에. 하늘 이쁘다. 점점 분홍색 돼가고 있네.
Do you know why this one is contemporary, but the rest of them are? It looks modern.
Yes, because before 2010, the city was not UNESCO protected. Okay.
약간 핑크 보라 섞인 풍선껌 색깔. 카메라엔 잘 안 나오는데. 한 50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우와, 엄청 빨개졌다. 완전은 석양이 됐네.
Have your photo?
Let me see.
아, 이제 다 불 켰다. 야, 밤에는 여기 또 다른 분위기겠네.
Did you guys enjoy the tour? Yes. Can I have applause for the captain? No crashes, so that's great. Thank you guys so much for joining the tour. Please stay seated until we tie the boat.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네, 거의 칼같이 1시간 타네. 한 58분, 9분 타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네덜란드의 수도 암스테르담 여행 이걸로 마치겠고요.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는데 되게 마을 자체 분위기는 예쁜 것 같아요. 약간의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도 암스테르담만의 또 특별한 또 특징이 또 있으니까 다른 데서는 또 경험할 수 없는 홍등가라던가 이런 운하라던가 이런 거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여행 끝! All is well.